밸런스 게임 하자, 밸런스 게임. 자, 만약에 소개팅 여야. 내가 딱 처음 봤어. 심지어 별로 안 친한 친구가 소개시켜줬어. 첫인상 너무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드는데 갑자기 모든 말 끝에마다 응응 이이이 막 이래 막. 아 진짜 앤서 씨도 진짜 되게 성격 좋으신 것 같아요. 응응 이이이 막 이래. 어떨 거예요? 나랑 싸울래? 말투가 계속 이래서 상견례까지 가도 부모님한테 우리 이래야 돼. 어머님, 앤서 씨가 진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어떤 덕을 봤어요. 이래. 어떤? 좋은데? 결혼식장은 어디가 좋을까요? 너무 많아! 괜찮아요, 이뻐서. 딸 이름 생각한다고. 율곡 이이세요? 율곡 이이. 앞니 두 개만 있기 대 앞니 두 개만 없기. 근데 이제 임플란트 안 됨. 잠깐만. 앞니 두 개만 있는 게 좀 더 귀엽지 않아? 생각해봐. 앞니 두 개만 있기 대 약간 이거랑 이거잖아. 아, 앞니 두 개밖에 없으면 음식을 못 먹는구나. 씹을 수가 없으니까. 아, 그럼 전 앞니 두 개 없기로 하겠습니다. 일리 있어. 논리적이야. 굉장했어. 친구가 피자 토핑 다 뺏어 먹는 거 됨? or 안 됨? 블랙 타이거 새우 피자를 시켰어. 블랙 타이거 새우 피자야. 근데 내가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블랙 타이거 새우 피자에서 블랙 타이거 새우를 빼가. 나랑 싸울. <laughs> 그치, 그렇게 하면 토마토 치즈 빵이 되죠. 삭발하기 대 수염 기르기. 내가? 난 수염을 길러본 적이 없는데. 그치, 길러본 적이 없겠지 당연히. 전 삭발하겠습니다. 삭발하고 통가발 쓰고 다니겠습니다. 통가발로 예쁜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매일매일 머리 체인지하고 다닐 거예요. 단발 대 장발. 나? 전 삭발하게. 난 장발이 좋은 것 같아. 장발 좋아요. 장발 내 스타일이야. 자, 여러분. 빵 대 밥. 하나, 둘, 셋. 밥! 좋아하는 것을 먼저 먹기 vs 남겨두기. 하나, 둘, 셋. 잘 분배해서 먹기. <laughs> 저는 그 좋아하는 게 끝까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남겨두기겠지? 아니 근데 나머지 거 다 먹고 남겨두기가 아니라 그냥 진짜 조금씩 조금씩 끝까지 있었으면 좋겠어. 뭔지 알지? 그냥 계속 그걸 느끼고 싶어. 그 맛있음을. 뭔 말인지 암? 뭔 말인지 암? 알면 다행, 알면 다행. 다음. 나는 아침형이다, 저녁형이다. 하나, 둘, 셋. 저녁형! 난 내가 아침형인 줄 알았는데 저녁형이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. 완전 야행성. 여우 같은 걸. 우와. 강아지 대 고양이. 하나, 둘, 셋. 강아지! 여름 대 겨울. 하나, 둘, 셋. 무조건 겨울. 난 겨울이 좋아. 난 여름 싫어. 땀나고 습하고 후끈후끈하고 내 얼굴에 열 있고 막 이런 걸 너무 싫어. 겨울에 옷 잘 갖춰 입고 나가면 얼굴만 찬 공기 나는 거 알아요? 전 그 기분을 되게 좋아해요. 이거 있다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나는 영원을 약속할 순 없지만 너를 사랑해 라는 말이 낭만적이다 or 섭섭하다. 생각해볼게요. 근데 저는 막 섭섭한데? 낭만적이지 않아요. 사설이 너무 길어요. 왜 그런 걸 달아가지고 괜시리 널 사랑한다는 말조차 안 보이게 만드는 거야? 그렇지 않아요? 사랑한다 그러면 사랑한다 그러면 되지. 굳이. 그쵸, 섭섭하죠? 섭섭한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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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섭한데요.
섭섭한데요.
자러 가려고요.